안녕하세요. 한파 속에 시작하는 아침이지만 함께하는 온정이 있기에 따뜻한 공간, 아침 삼 분 공감 문을 활짝 열어봅니다. 소중한 것은, 행복이라는 것은 꽃 한 송이 물 한 모금에서도 찾을 수 있듯이 눈으로만 감각을 통해 찾으려 하지 마시고요. 사랑의 눈으로, 마음의 눈으로 소중한 것을 찾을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. 가족사랑의 날 수요일, 아름다움이 우리들 곁에 가득 머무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. 순수한 마음에 미소가 머무는 사랑 가득한 수요일 되시기를 응원합니다. 오늘도 건강하게 파이팅하세요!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, 오늘은요, 사랑의 눈으로 마음의 눈으로 입니다. 소중한 것은, 행복이라는 것은 꽃 한 송이 물 한 모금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 우리는 오직 눈으로만, 감각을 통해서만 찾으려 하기 때문에 정작 찾지 못합니다. 사랑의 눈으로, 마음의 눈으로 소중한 것을 찾을 줄 알아서 작은 꽃 한 송이에서 상큼한 행복을 들추어내고 물 한 모금에서 감동의 눈물을 찾을 줄 아는 순수한 마음을 간직함으로써 작은 일에도 감동할 줄 알고 사소한 물건에서도 감사를 느낄 줄 아는 맑은 마음을 단 하루라도 간직하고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내 마음이 이토록 아름다울 수도 있구나 하는 느낌이 단 일 분이라도 내게 머물러서 순수한 마음으로 조용히 웃을 수 있는 그런 순수한 미소를 잠시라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글, 구성, 윤정근, 낭송, 이온겸.
오늘의 노래 에스지 위너비가 부릅니다. 가슴 뛰도록.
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나를 설레게 하는 사람, 나의 심장이 살아 숨 쉰다는 걸 가르쳐주는 사람. 벅찬 가슴으로 힘껏 달려가 보고 싶었다고 말할 수 있는 네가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 내 하루는 눈부셔. 너를 사랑해 가슴이 뛰도록 매일 감사해 눈물이 나도록 내가 태어난 이유, 내가 살아갈 이유 너였던 거야. 너를 위해 난 존재해. 옆에 있단 이유만으로도 어깨를 펴지게 하는 사람, 빈틈 많은 내 삶을 미소로 가득 채워준 단 한 사람. 기쁜 날엔 함께 웃을 수 있고 힘든 날에 서로 기댈 수 있는 네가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 이 세상은 살만해. 너를 사랑해 가슴이 뛰도록 매일 감사해 눈물이 나도록 내가 태어난 이유, 내가 살아갈 이유 너였던 거야. 너를 위해 난 존재해. 널 향한 나의 고마움 살아가며 전부 갚아갈게. 내 곁에 있던 모든 날 단 한 점도 후회 없게.
사랑해 사랑해 소중한 내 사랑, 삶의 끝까지 함께하는 사랑, 네가 곁에 있는 게 네가 내 사람인 게 너무 감사해. 그게 너라서. 하루만큼 매일 더 네 맘보다 내가 더 많이 사랑해. 가슴 뛰도록 사랑해.